나마스테. 안녕하세요. 테라피 요가의 남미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섯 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은 옆구리를 자극시켜서 그리고 내장 지방에 쌓여있는 지방을 연소시켜서 아름다운 상체 라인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먼저 두 발을 꿇고 앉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양손 편안하게 대퇴 위에 올려놓고요. 잠시 호흡 고를게요. 자, 이완이 되셨다면 양손을 가슴 앞에서 깍지를 끼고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장 위로 쭉 길게 가져갑니다. 상체 반듯하게 세워주시고, 자, 들여 마시면서 골반과 둔부를 세웁니다. 자, 내쉬면서 둔부를 오른쪽으로 내려줍니다. 자, 그대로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을 왼쪽 시선, 오른쪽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바라봅니다. 자, 옆구리와 늑골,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상체의 옆 측면이 자극이 길게 올 거예요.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오고 양손 바닥으로 내려서, 자, 원래 위치 호흡 정리. 다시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바닥 아래. 들여 마시면서 손끝 천장, 골반 둔부 세워서 바닥 아래로 내려줍니다. 자, 그대로 손끝 천장 위로 길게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손끝 오른쪽, 시선, 왼손 왼쪽 천장을 바라보세요. 자, 이때 등과 허리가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손의 위치, 얼굴 앞쪽으로 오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자, 천천히 정면 돌아오고, 자, 내쉬면서 정면. 자, 몸의 옆 측면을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자, 이때 이 동작을 할 때 등이 구부정해지거나 손끝이 앞쪽으로 오지 않아요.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정리하시고, 자, 숨 크게 들여 마십니다. 내쉬고 들여 마시고 천장 위로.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둔부 오른쪽으로 내려와서 오른쪽 둔부에서 고관절, 옆구리, 늑골, 겨드랑이 안쪽, 손끝까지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서 호흡 정리. 천천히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으로 돌아와서 호흡 편안하게 고르세요. 반대로 이어갈게요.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둔부 왼쪽으로 손끝 천장 위로 길게 뻗어주셨다가 내쉬면서 자, 들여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손끝 내려주시고 내 위치로 돌아와서 잠시 호흡 편안하게 고르세요. 자, 다음 동작은 마찬가지로 옆 측면에 자극을 줄 거고요. 반박지 자세로 가볼 거예요. 자, 그대로 왼다리는 사이드로 스트레치, 오른다리는 안으로 bend 하셔서 양 무릎이 정면에서 봤을 때 평행으로 갈 수 있도록 한쪽은 열어주시고 한쪽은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 그대로 오른손바닥 오른 무릎을 밀면서 다시 한번 상체를 왼쪽으로 스트레치 틀어주세요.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앞쪽으로 깊숙하게 내릴 수 있는 만큼 이 동작은 하체 안쪽, 대퇴 안쪽으로 서혜부로 자극을 시켜줄 거고요. 뒷골반과 허리, 견갑골까지 자극이 깊숙하게 올 거예요. 자, 천천히 정면 돌아오시고, 자, 왼발끝 몸쪽으로 flex 하시고, 자, 고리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고리를 엄지발가락에 끼워주시고, 자, 그대로 오른쪽 어깨 크게 확장하셔서 귀 옆으로 가져갑니다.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사선으로 시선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오른쪽 무릎에서 대퇴, 골반, 허리, 늑골에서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림프절을 자극을 시켜줄 거고요. 팔꿈치에서 손끝까지 몸을 길게 이완시켜 줄 겁니다. 호흡 멈추지 않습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번에는 손끝을 길게 가져가서 손끝이 닿을 수 있는 곳에 손끝 터치하시고 자, 그대로 호흡 정리합니다. 자, 천천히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돌아오시고 양손 바닥 앞쪽으로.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앞쪽으로 한 번 더 길게 내려가 볼 거예요. 자, 천천히 걸어갑니다. 복부, 가슴, 턱이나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고 자, 왼쪽 가슴과 어깨가 바닥에서 조금 더 뜰 거예요. 자, 천천히 바닥 아래로 길게 내려줍니다. 호흡 5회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시선 들고 어깨 가슴 들고 배꼽 세워서 자, 천천히 자세 유지하시고 호흡 정리. 자, 그대로 두 발 앞으로 뻗어주셨다가 자, 물장구 치면서 천천히 발끝 서혜부 풀어줍니다. 자, 좌골뼈 바닥으로 완전히 지탱하시고 오른발 사이드, 왼발 안으로 bend. 자, 양 무릎이 정면에서 봤을 때 평행 유지하시고요. 자, 발끝 몸쪽으로 flex. 자, 그 상태 그대로 왼쪽 손바닥으로 왼쪽 무릎을 밀면서 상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가슴과 어깨를 바닥으로 길게 이완합니다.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에서 정지하시고 잠시 호흡 정리.
안쪽 서해부와 뒷골반 둔부, 허리에서 견갑골 어깨까지 자극이 깊숙하게 올 거예요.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잠시 호흡 고르시고 등과 허리 반듯하게 펴고 발끝 몸쪽으로 flex. 자, 고리 모양 만들어서 오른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줍니다. 자, 그대로 왼손 귀 옆으로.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손끝 사선으로. 자, 손끝이 얼굴 앞으로 오지 않도록 귀 뒤로 길게 넘겨주시고 시선 왼쪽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바라봅니다. 자, 이때 왼쪽 무릎 바닥에서 들뜨지 않도록 호흡으로 길게 눌러주세요. 왼 무릎에서 골반, 골반에서 허리, 늑골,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림프절을 자극시켜주고요. 팔꿈치에서 손끝까지 왼쪽 옆 측면을 길게 이완시켜줍니다. 대퇴 안쪽과 허리, 고관절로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닿아지는 곳에 위치 잡아주시고, 자, 그대로 호흡 정리합니다. 자, 가슴을 정면을 향해 활짝 열어줍니다. 호흡 멈추지 않아요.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더 길게 가져갑니다. 자, 숨 크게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내쉬면서 잠시 호흡 정리. 발끝 몸쪽으로 당겨 놓으신 상태에서 양손 바닥 앞쪽으로 길게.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한 손 한 손 앞으로 워킹. 자, 그대로 손끝 길게 뻗어서 가슴, 복부, 턱이나 이마를 바닥에 대시고요. 요 동작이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를 서로 포개어서 자, 손목이나 손등 위로 이마를 잠시 올려놓으시면 돼요. 호흡 정리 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세 번만 더 갈게요. 자, 오른쪽 가슴과 복부가 한쪽으로 기울여지지 않게끔 양쪽 모두 밸런스 맞춰서 바닥으로 길게 호흡 멈추지 않습니다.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시선 들고 어깨 가슴 세워서 잠시 자세 고르게 호흡 정리합니다. 자, 그대로 두 발 앞으로 쭉 뻗어서 다리 털털털 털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완전한 박쥐 자세로 가보도록 할게요. 두 발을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내에서, 자, 너무 무리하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에서 양손 바닥 앞으로 좌우로 좌골뼈 위치 잡아주시고 발끝 몸쪽으로 flex. 자, 이번에는 상체를 앞, 뒤로 괄약근에서 회음부까지 바닥으로 롤링 마사지 될 수 있게. 자, 이때 등과 허리가 구부정해지지 않아요. 등과 허리를 반듯하게 세워서 상체를 길게 세워줍니다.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 좌우로 열어주시고요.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 모두 왼쪽으로 가져가서 호흡 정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들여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양손 다시 한번 좌우로 열어주고 깊숙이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 모두 오른쪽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천천히 들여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자, 내쉬면서 양손 바닥 앞으로. 자, 이번엔 손바닥을 멀리 앞쪽으로 짚어볼게요. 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자, 배꼽을 먼저 바닥으로 내려놓는 느낌으로 팔꿈치만 바닥으로. 자, 그대로 자세 유지하시고 시선 엄지손끝 사이를 바라보시고 발끝 몸쪽으로 그대로 flex예요. 자극이 오는 곳에 의식 집중하시고 자, 숨 크게 들여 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인내합니다. 조금만 더 자세를 유지하면서 호흡 멈추지 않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천천히 시선 들고 어깨 가슴 들고 배꼽 세워서 자, 그 상태 그대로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 정리. 잘하셨어요. 양손 둔부 뒤로 가져가서 두 발을 한 발 한 발 털털털 털털털 움직여서 두 발을 물장구 치듯 털어줍니다. 잘하셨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두 발 안으로 모으셔서 호흡 정리 들어갑니다.